아스파라거스 새우말이 황금레시피. 오늘은 아삭한 아스파라거스와 탱글탱글한 새우에 고추장 소스가 맛있는 아스파라거스 새우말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채칼을 이용해 아스파라거스의 껍질 부분을 제거해줍니다.
In this moment, you're just mine.
손가락 길이 정도로 잘라줍니다. 파프리카도 같은 길이로 잘라줍니다. 끓는 물에 소금 일 티스푼을 넣고 부추와 아스파라거스를 살짝 데쳐줍니다.
A hundred faces blur and fade, but yours is like a serenade.
껍질과 내장을 제거한 새우도 끓는 물에 소금과 맛술 일 티스푼을 넣고 데쳐줍니다.
Parade, my escapade.
새우와 아스파라거스, 파프리카를 부추로 돌돌 묶어줍니다.
Be caught in rhythm, wild and
보울에 고추장과 식초 이 테이블스푼, 매실청, 참기름, 다진 마늘 각각 이 테이블스푼, 다진 파와 통깨를 넣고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wrong feels so right.
고추장 소스를 곁들인 아스파라거스 새우말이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